You say it's not the right tempo. It's like you're thinking in slow-mo. You broke in here with a crossbow, and now the hammer's coming down.
비교 리뷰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일단 셀토스가 삼 년 만에 이천십구 년 칠월에 데뷔를 한 모델이 바로 이 일 세대 셀토스 차량인데요. 전면에 보셨을 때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주간주행등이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일 세대에 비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삼 세대 주간주행등이 한층, 약간 반층 정도 내려와서 주간주행등이 그릴을 양쪽으로 주행등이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. 지금 딱 보셨을 때 차 자체가 무게감이라든지 사이드미러에서 보았을 때 이 지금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훨씬 한층 성숙해진 그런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일 세대 셀토스는 지금 그릴 자체가 벌집 모양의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다면 검은색 하이 글로시로 그릴이 좀 더 폭이 더 높아졌어요. 그리고 여기 안개등도 전구가 세 개가 썼다면은 기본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은 네 개의 전구가 적용이 되어서 안개등 역시도 훨씬 조금 더 고급진 그런 더 뉴 셀토스의 전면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기존 전체적으로 일 세대 때의 광고나 지금 세대 역시나 공통점인 광고 형태가 있습니다. 좀 트렌디함과 좀 더 색상의 조화, 더 뉴 셀토스의 광고에 나오는 광고 삽입곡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 빌보드를 씹어잡수고 있는 위켄드의 Out of Time이라는 노래가 이 셀토스를 부각을 시켜줌으로 인해서 좀 더 젊은 감성을 끌어주는 광고의 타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요. 확실한 것은 이 차량의 소비층이 좀 젊은 층의 타겟으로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펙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 세대 셀토스입니다. 일 점 육 터보 지디아이 가솔린 모델이 있고 디젤 모델이 있었거든요. 근데 바뀐 부분은 더 뉴 셀토스에서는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과 이 점 영 가솔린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자, 마력수는 일 세대는 백칠십칠 마력에 이십칠 토크, 더 뉴 셀토스는 백구십팔 마력에 이십칠 토크, 토크수는 같으나 마력수가 이십일 마력이 더 업그레이드된 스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 전세대 셀토스와 달라진 것은 바로 트림이 있는데요. 트렌디와 프레스티지 등급은 같은데 여기에서 가상 최상급 트림이 빠지고 이 더 뉴 셀토스에서는 트렌디, 프레스티지, 그리고 시그니처와 그래비티 이 네 가지 trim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셀토스의 제원에서는 딱 한 가지가 달라졌습니다. 가장 전면 그 최말단에서 가장 후면 최말단까지의 전장 길이를 말하는데요. 사천삼백칠십오 밀리미터였다면 지금 더 뉴 셀토스 모델에서는 사천삼백구십 밀리미터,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가 더 길어진 모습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이 더 뉴 셀토스를 시승을 한번 했었을 때도 느꼈지만 이 열에 있는 공간감, 헤드룸과 legroom 굉장히 좀 한층 더 넓어진 느낌을 많이 받았던 공간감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더 뉴 셀토스의 금액이 일 세대 모델보단 백칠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각 trim마다 조금씩 올랐어요. 물가 상승률을 대비하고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 책정인 것 같습니다. 더 뉴 셀토스의 trim별 가격은요, 일 점 육 터보 지디아이 트렌디는 이천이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. 프레스티지는 이천오백오만 원, 시그니처는 이천칠백만 원, 그리고 마지막 그래비티는 이천칠백삼십오만 원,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이 점 영 가솔린은 트렌디는 이천백만 원, 프레스티지는 이천사백오만 원, 시그니처는 이천육백만 원, 그리고 마지막 그래비티는 이천육백삼십오만 원, 이렇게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, 그리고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가 추가가 되었을 땐 가격이 좀 더 낮아집니다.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모델보다는 이 점 영 가솔린 모델이 약 백만 원 정도, 각 trim마다 백만 원 정도 저렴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더 뉴 셀토스 리뷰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색상은 총 여섯 가지 색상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색상은 발레 그린 색상이고요. Snow White Pearl, Gravity Gray, Fusion Black, 그리고 Pluton Blue, 마지막 Dark Ocean Blue, 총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투톤 색상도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Fusion Black White와 Fusion Black Pluton Blue, 그리고 Fusion Black Dark Ocean Blue, 이 세 가지로 투톤을 어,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부산 모터쇼에 갔었을 때는 디피가 돼 있었거든요. 한 대는 Fusion Black과 Pluton Blue, Fusion Black과 Snow White Pearl, 이 두 가지가 색상으로 디피가 되어 있었는데 딱 봐도 눈에 띄고 굉장히 트렌디하고 이뻤던 색상은 Fusion Black과 Pluton Blue의 조합, 눈에 굉장히 띄고 이목을 집중시키는 그런 차량의 색상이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투톤으로도 외관 색상이 가능하고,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색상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바로 블랙과 midnight green, 그리고 캐러멜 색상, 이 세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도 실내가 베이지색 톤이거든요. 승차감과 하차감도 있지만 탑승감도 있거든요. 차량의 베이지 색깔의 시트를 가-, 구성을 하게 되면 문을 열었을 때 밝게 비춰주고 나를 반겨주는, 어, 굉장히 탈 때 기분 좋게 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많이 느껴집니다. 그런데 한 가지 고려를 하셔야 될 부분은 밝은 톤의 시트를, 어, 구성을 하게 되면은 좀 갈라짐이라든지 청바지라든지 좀 색이 있는 바지를 입었을 때 물든다거나 가죽을 좀 평소보다 더 많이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바로 관리가 조금 소홀해지면 바로 티가 나거든요.
그래서 시트는 관리가 내가 좀 자신이 있다, 차를 더 가꾸거나 차를 더 관리를 함에 있어서 남들보다 더 신경을 많이 쓰는 타입이다, 그러면 가죽 코팅이라든지 아니면 가죽 시트를 닦는 그런 용품들을 통해서 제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요즘 누가 딜러한테 물어봐.
정확한 금융 비교 어렵다고? 카동, 자동차 금융을 다이렉트로 혁신하다.
일 세대 셀토스는 그 여성 오너분의 지인 차인데 저도 몰랐는데 평탄화 작업이 돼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이거 깔개라던가 이 차박을 좀 좋아하시는 분인데 여기에 이렇게 차박을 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. 이렇게 해서 누워가지고 차박도 할 수 있게끔 지금 평탄화 작업을 해놓으셔가지고, 그리고 지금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 여기 거의 지금 운전석 끝부분까지 닿았을 때도 다리를 쭉 펴서 누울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넓게 활용이 되고 있고요. 뭐라 해야 되죠? 이게 카본 비스무리한 플라스틱 재질의 빨간색 포인트들을 실내 곳곳에 좀 배치를 해 놓으셨어요. 감성이 있는 분이신데 역시나 이렇게 튜닝을 통해서 차량을 제공해 주셨습니다. 일단 셀토스 차량은 지금 일 세대와 가장 달라진 점, 바로 아까 전면에서도 보셨지만 이 후면도 상당히 많이 달라졌어요. 제가 더 뉴 셀토스 리뷰를 할 때 뒷모습이 레인지로버 보그 신형이 보인다라는 느-, 말씀을 드렸는데 일 세대보다 훨씬 디자인적인 부분은 후면부에선 좀 더 간결해지고 훨씬 더 고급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으로 좀 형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일 세대 셀토스는 후면 램프가 짧게 가다가 끊기거든요. 근데 더 뉴 셀토스는 바뀐 로고를 기준으로 후면 램프가 쫙 이어져 있어서 딱 떨어지는 이 디귿자를 뒤집어 놓은 듯한 훨씬 더 셀토스라는 차량과 적합한 부분 변경이 된 그런 후면 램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 세대 셀토스는 풀옵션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지금 열어주세요. 더 뉴 셀토스에서는 드디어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서 터치로 열고 닫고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트렁크를 총 삼 단계로 트렁크 열림을 구성을 하고 있어요. 덜 열거나 더 열거나 많이 열거나 확 열거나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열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옵션적으로 활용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예를 들어 좀 키가 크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키가 좀 작은데 굳이 노-, 높게까지 올려서 좀 팔을 뻗는 게 좀 부담이 되실 수 있는 키 차이도 또 있을 수 있잖아요. 편의성이 좀 더 떨어진단 말이죠. 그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구매층에 맞춰서 이렇게 단계별로 트렁크를 구성해 놓은 점이 굉장히 좋은 옵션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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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달라진 점, 바로 더 뉴 셀토스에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운전자가 훨씬 더 피로감을 덜어줄 수 있는 그런 디스-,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었어요. 기존의 일 세대 셀토스는 계기판과 디지털 계기판도 아니에요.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었다면 요즘 트렌드에 맞는 바로 더 뉴 셀토스에서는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됨으로써 이게 운전자로 하여금 운전의 피로도를 훨씬 덜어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된 분리되어 있는 차량을 타고 있는데 이 분리되어 있는 느낌도 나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게 일체형으로 디스플레이가 디지털로 딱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운전을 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을 때, 특히나 장거리 운전을 하실 때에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좀 시야감이라던가 눈의 피로도를 훨씬 덜어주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멀리 있는 사물을 보거나 거기는 좀 광활한 지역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좀 먼 것을 보고 실제로 시력이 굉장히 높다고 하죠. 운전자 시야에 걸리는 부분이 두 가지를 보다가 일체형으로 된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보면서 시인성이 훨씬 좋아졌다라는 부분이 그야말로 옵션 맛돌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지금 일 세대 차량에는 메모리 시트가 없는데 더 뉴 셀토스에서는 메모리 시트가 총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터치 한 번으로 차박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누웠을 때 운전석과 내 머리가 걸리지 않게끔 조정이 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추가가 되어서 어, 굉장히 옵션적으로는 맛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일 세대 셀토스와 페이스리프트된 더 뉴 셀토스 이 두 차량을 가지고 한번 비교 리뷰를 진행해 봤는데요. 저희가 이제 매주 화요일 특급 게스트님과 함께 라이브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화요 라이브, 어떤 엠씨분이 저희 카동에서 함께 재미있는 라이브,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를 재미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. 여름철 무더위 항상 조심하시고 벌레 그리고 계곡에서 노실 때에는 갑자기 불어나는 계곡물 항상 조심하시고요. 지금까지 카동의 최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